지난 주말 지하철 5호선 강일역이 개통되면서 강동과 하남을 잇는 하남선 사업이 마무리됐습니다. 강동구는 교통 접근성을 더 높이기 위해 버스 노선을 확충하는 한편 인근 9호선 추가 연장 노선의 급행역 지정에도 행정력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태윤형 기자입니다.
지금 하남검단산, 하남검단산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남 검단산행 열차가 지하철 5호선 강일역에 도착합니다. 지난 주말 강일역이 개통되면서 하남까지 연장된 지하철 5호선 하남선 전 구간이 운영을 시작한 겁니다. 하남선은 상일동역을 시작으로 강일역과 하남 검단산역까지 5개 역이 추가된 총연장 7.7km의 도시철도입니다. 이번 개통으로 강일동 주민들은 대중교통 접근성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현재 인근 고덕강일 3지구에 2,000세대 가까이가 입주 중이지만 그만큼 교통 인프라는 따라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버스를 타서 한정거장에서 내려서 환승을 하거나 아니면 도보로 한 15분에서 10분 정도 걸어갔었는데 이제 강일역이 생기고 나서는 한 5분 정도 거리에 지하철이 생기니까.
강동구는 버스 노선과 정거장을 신설하는 등 강일역과의 접근성을 더 높일 계획입니다.
그 버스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 신설 노선이 검토가 돼서 주민 의견 수렴을 하고 있고요. 보다 빠른 환승을 위해서 강일역으로 노선 변경하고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배차를 증차하는 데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인근 고덕강일 2지구에 추진 중인 9호선 연장 사업에도 행정력을 모을 예정입니다. 특히 추가 연장 노선의 직결화와 급행역 지정을 국토부 등 관계기관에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신강일역 같은 경우는 서울시계이기 때문에 당연히 서울시에서 추진을 하더라도 서울시계에 벗어난 남양주시, 그다음에 하남시, 경기도와 그 평면 환승에 대해서는 얘기할 부분인 거지 저희는 당연히 직결화돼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지하철 5호선 강일역의 성공적인 개통에 이어 9호선 직결화까지 현실화되면 서울을 넘어 수도권 동부 지역의 교통 중심지가 되겠다는 강동구의 목표에 청신호가 켜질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인영입니다.